우리 각 사람을 정말 이 세상에 비길 데가 없이 사랑하여 주시는 또 주님의 사랑이 언제든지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세상과 다른 천국의 기쁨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늘 펼쳐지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자생존이라고 모든 생물들은 그가 처한 그 환경에 적응해서 살아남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람은 가장 적응을 잘하는 그런 동물입니다. 사람은 북극의 극한적인 추위도 견뎌내고 적도의 그 뜨거움도 이겨냅니다. 심지어 일 년에 기온차가 육십 도 이상이나 되는 곳에서도 아무 문제 없이 살아가는데 바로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입니다. 만약에 이구까지 고려한다고 치면은 우리나라의 기온차는 겨울과 여름이 거의 팔십 도가 차이가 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만큼 적응을 잘하는 그런 사람들도 세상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적응을 잘한다. 이 말은 우리 삶에 주어지는 그 변화들에 예민하게 잘 반응한다 하는 것을 의미할 겁니다. 아마도 우리나라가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기적들을 이루어낸 것은 아마도 우리 민족이 갖고 있는 이런 적응력 덕분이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런 경제나 문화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신앙에 있어서도 매우 극적인 변화를 거쳐왔습니다. 우리 민족이 예수님을 알고 난 다음에 참 뜨겁게 그리스도의 신앙을 받아들였습니다. 온 나라의 신앙인들이 통회하면서 간절히 주님을 찾았던 그런 적도 있었고, 또 이 신앙의 힘으로 나라를 지켜내고 또 성장시켜온 그런 역사도 가지고 있습니다. 각자가 가진 신앙의 양태가 어떠하든지 자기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도와주시고 어떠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부터 구원하여 주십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가 바로 이와 같은 우리 믿음의 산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습니다. 정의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화를 구하는 기도는 오늘도 끊이지 않습니다. 갈등 대신 연합과 번영이 있기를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기도, 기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응답해 주시는데 그 응답에 우리가 얼마나 진실하고 또 신속하게 또 반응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응답해 주시는데 사람들은 기도하느라고 그 입은 열려 있지만은 그 귀는 닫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전처럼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결단을 찾아보기가 매우 힘듭니다. 이 세상은 급속도로 변하고 있는데 우리의 신앙 양태는 도무지 변화되기를 거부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주님께서 새 길을 열어주시면 재빨리 그 길로 나아가야 됩니다. 순종하고 응답하지 않으면 주님의 구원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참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고여있는 물이 아니라 날마다 샘솟는 그런 신선한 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부터 내려주신 그 보자기에 쌓여 있었던 혐오스러운 것들을 오늘 우리도 받아들고 있는데 그것을 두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천 년 전에 주님의 제자들이 성령 안에서 거듭났던 그 변혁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새로운 창조의 은혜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응답함으로써 하나님께서 펼쳐주시는 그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오늘 지금 당장에 달려나아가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을 지나실 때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겠다고 몰려들었습니다. 여리고의 세리장이었던 삭개오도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가 무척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보다 앞서 달려가서 뽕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런 삭개오를 발견하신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바라보면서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네 집에서 묵어야 하겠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는 얼른 나무에서 내려와서 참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자기의 집으로 모셨습니다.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면서 수군거렸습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저 죄인의 집에 묵으러 들어가셨구나.
그런데 삭개오는 자기 집에 오신 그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뚝 떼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뺏은 것이 있다고 한다면 네 배로 해서 되갚아 주겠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이런 삭개오의 결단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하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 장면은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를 매우 놀라게 만듭니다. 우선 예수님은 누구에게든지 찾아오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 세리여도 상관이 없고, 그 사람이 여인이어도 상관이 없고, 그 사람이 병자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삭개오를 죄인으로 규정하고 자기들의 무리에서부터 소외시켜버렸지만은 예수님은 그런 삭개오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처럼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찾기도 전에 먼저 찾아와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그 삭개오의 갈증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삭개오는 세금을 징수하는 관원으로서 동족들의 배신자 취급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또 그가 부자로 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그가 진실한 사람이 아니라 범죄 행위의 결과라고 여겨졌을 것입니다. 이런 형편에 대해서 어떤 말로 자기를 변화, 변호하려고 해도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오셔서 그와 함께 묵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성령께서 우리를 향해서 찾아오시는 그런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을 찾는 누구에게든지 다가오십니다. 인종이나 직업이나 또는 그 존재의 흠결을 가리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죄인으로 규정하고 매도하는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령께서는 찾아와 주십니다. 오셔서 그와 함께 동거하시면서 그를 도와주십니다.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어떠한지 그 사실을 그에게 똑똑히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살아갈 힘을 주시고 세상에서는 비천할지라도 그 존재의 의미를 다시금 찾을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이와 같은 성령의 역사는 빈부나 귀천이 없이 누구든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의 차원으로 안내해 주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주님께서 찾아오셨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하는 점입니다. 예수님을 집으로 모신 삭개오는 자기가 먼저 가난한 사람을 돕겠노라고 말했습니다. 또 남의 것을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불러다가 타이르시고 어떤 결단을 요구하게 만드신 것 아니었습니다. 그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와주신 것, 그것에 대해서 삭개오가 자발적으로 응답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이렇게 선언하신 것은 바로 이 삭개오의 마음가짐, 삶의 태도가 완전히 변화되었다 하는 것을 알고서 축복해 주신 말씀입니다. 물론 삭개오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나 태도가 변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예수님께서 선포해 주신 그 구원의 말씀을 인해서 이제 삭개오는 살면서 소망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를 향해서 흰 눈을 뜬다 할지라도 삭개오는 이제부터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참으로 의미 있는 그런 자기 인생을 펼쳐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펼쳐주시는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눈을 뜬 사람들, 믿는 사람들의 삶이 다 이와 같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온갖 박해와 환난 속에서 그 믿음이 크게 성장했다, 이렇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전도할 때에 그 지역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직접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그런 도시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다. 환난과 박해가 끊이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바울 사도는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 환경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잘 지켜낸 것에 대해서 사도는 너무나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우들이 이 하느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고 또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그 능력을 힘입어서 믿음의 행위가 완성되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빌어주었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성도와 함께 계시면 이제 믿는 자로서 살아가는 그 일은 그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그 환경에 조금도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열어주시는 새로운 세상에서 성도는 세상의 모든 장벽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역경이 와도 그 역경을 대하는 자세도 달라집니다. 자기를 향한 마음도 다릅니다. 진정으로 자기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사회가 요구하는 그런 틀에서부터 얼마든지 자유롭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축복은 세상의 모든 풍랑 속에서도 안심하고 평안을 누리고 모든 근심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삭개오처럼, 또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우들처럼 이제 주님께서 선포하여 주시는 이 구원의 축복 속에서 세상의 가치를 다 초월하여서 진심으로 서로 사랑하고 연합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온전히 나누어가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늘어놓았습니다. 아니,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 왜 이렇게 폭력이 난무합니까? 약탈과 폭력이 난무하고 다툼과 시비가 끊이지 않는 이 현실을 두고 하나님 왜 심판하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두십니까? 하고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이제 내가 바벨론을 이 나라에 보내어서 심판하겠노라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억압하는 사람은 자기도 똑같이 억압을 당하게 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된 이 바벨론은 불의와 폭력이 가득한 이 이스라엘에서 더욱 난폭하게 폭력을 휘두를 것입니다. 마치 물고기를 낚아 올리듯이 사람을 낚아 올려서 무자비하게 죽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서 하박국은 또다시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아니, 악을 보고 참지 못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저 바벨론 때문에 이스라엘이 당하고 있는 이 불의를 어떻게 가만히 보고 계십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지 않으십니까? 하면서 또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하박국의 기도를 들어주시면서 그렇다면 이제 내가 이 바벨론을 심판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겠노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구원의 날이 늦어지지 않을 것이니 이 날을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라 하고 하박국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박국은 이렇게 구원해 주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바벨론이 폭력을 휘두르고 살아가는 이 삶의 처지는 처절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신 이 말씀대로 하박국은 하나님의 그 구원 약속이 이미 성취되어진 것처럼 마음속으로 확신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박국은 나는 우리를 침략한 백성이 재난당할 날을 참고 기다리겠다. 지금 무화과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그리고 저 올리브나무에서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거두어 드릴 것이 없을지라도, 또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겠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겠다. 이렇게 노래하였습니다. 하박국의 이 믿음은 그저 이와 같은 노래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제 당장에 이스라엘의 그 사회 속에 있었던 그 모든 불의를 걷어내는 그런 결단과 실천이 뒤따르게 될 것입니다. 탐욕이 무덤처럼 사람을 집어삼키는 줄 깨달아 알게 되었으면 이제는 욕심을 버릴 것입니다. 피와 불의로 건축한 성읍이 허물어진다 하는 것을 이미 보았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공의를 펼치기 위해서 힘쓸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현실적인 돌이킴이 없이는 하나님의 구원을 맞이할 수가 없습니다.
선과 악이 공존할 수 없고 폭력과 평화가 서로 어울릴 수가 없습니다. 철저한 회개와 돌이킴만이 구원의 문을 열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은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듣고 아멘 하고 믿고서 받아들이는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의로운 길에 발을 딱 내딛는 그 순간부터 그 사람의 앞에는 그야말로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을 뛰어넘는 이 구원의 비전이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서 언제든지 찬란하게 펼쳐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돌이켜 회개하라고 촉구하시는데, 이 회개한다 하는 것은 뉘우치고 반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말이 가진 기본적인 뜻은 다르게 생각한다 하는 뜻입니다. 다르게 생각한다. 예전에는 아, 이게 진리인가 보다 하고 그것을 붙잡고 살았었는데, 이제 우리가 성령을 받고 성령의 눈으로 보니까 아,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 허무한 것이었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면은 이제부터는 당장의 생각을 고치고 그에 따른 행동도 바꾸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신념처럼 가지고 있던 그 믿음, 그 생각이 아, 알고 보니 하나님의 뜻과 다르구나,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니었구나 하고 깨달아 알게 되었으면은 재빨리 자기를 고쳐야 되는 겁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선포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그런데 왜 너희는 생각을 바꾸지 않고 있느냐? 왜 예전처럼 그대로 살아가고 있느냐? 회개하여라. 이렇게 촉구하시는 말씀인 겁니다. 율법에 얽매이고 그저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서 옴짝달싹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구원을 약속해 주셔도 그 기쁨을 맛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변하지 않으면 죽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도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는 사람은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 이 시대가 얼마나 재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까? 이 시대의 변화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서 역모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이 세상을 바꾸시고 새로운 세상을 펼쳐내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깃든 시간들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공의롭고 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내라고 하나님께서 이 변화의 선상에서 우리를 불러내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르심에 예민하게 응답하고 그리고 이 부르심에 합당한 그런 성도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구원이 오늘 이 집에 이르렀다, 이렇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이 축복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또 여러분의 집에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현실로 은혜로 펼쳐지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찾아오시고 또 새로운 세상을 우리 앞에 펼쳐주셔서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참으로 연약하고 미천하고 불의한 존재이지만 참 이런 양을 찾으시, 찾으시려는 그 사랑 어린 마음으로 언제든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다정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실 때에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약속을 또렷이 보면서 회개하고 돌이키며 변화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변화의 결단을 내리는 그 순간부터 펼쳐내어 주시는 참으로 이전과는 다른 세상을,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지금 맛보면서 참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